마약류 식욕 억제제를 불법으로 유통한 일당과 구매자들이 무더기로 경찰에 붙잡혔는데요. 이들은 SNS를 통해 약을 사고 팔았습니다.
놀랍게도 범죄를 저지른 대부분이 10대 청소년들이었습니다. 보도에 김영민 기자입니다.
약을 처방받으면 판매하겠다는 글이 SNS에 올라와 있습니다. 배송 완료라는 메시지와 함께 올라온 사진에는 택배 상자가 수두룩합니다. 모두 비만 환자의 체중 감량을 위해 처방되는 식욕 억제제인데 이 약은 향정신성 의약품, 즉 마약류로 지정돼 있습니다. 판매 일당은 지난 3월부터 한 달간 강원과 경북에 있는 병원을 돌며 약을 처방받았습니다.
경남경찰청에서는 마약류로 지정된 식욕 억제제인 일명 나비약을 SNS를 통해 주거지 병원을 돌면서 불법이나 본인이나 타인 명의로 불법 처방받아.
이들은 SNS를 통해 구매자를 모은 뒤 한 알에 5천 원을 받고 판매했습니다. 구매자 대부분은 병원에서 의사의 처방을 받기 어려운 10대 청소년들이었습니다. 16세 이하 청소년은 이 약을 처방받을 수 없게 되어 있는데 다이어트에 효과가 좋다는 말만 믿고 SNS를 통해 구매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향정신성 의약품은 그 부작용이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나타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불면증, 환각증 이런 상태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이런 약들을 먹고 환각 상태에서 참 극단적 선택을 한 아이도 있었고요.
경찰은 마약류관리법 위반 혐의로 판매자와 구매자 모두 59명을 불구속 입건하는 한편 또 다른 유통 사례가 있는지 수사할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영민입니다.